자, 아, 너무 어색해 언니. <laughs> 아, 근데 어쨌든 제가 첫 번째 어, 챌린지 하고서 이제 이번이 두 번째 챌린지인데, 요즘에 스우파 인기 너무 많잖아요. 스트릿우먼파이터. 저 친구들이랑 만나면 그 얘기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그거 보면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다 똑같아. 어, 어렸을 때 장기자랑했던 <laughs> 그 추억을 떠올리며 춤에 대한 열정이 갑자기 명치 끝부터 올라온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 많았고, 저 또한 어렸을 때 춤 되게 좋아했는데 막 다시 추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사촌 언니가 또 <laughs> 뮤지컬도 하고 춤도 굉장히 잘 춰서 언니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여기 <laughs> 언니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스우파 챌린지, 나도 스-, 스트릿우먼파이터 따라잡기, 그리고 요즘 친구들이 많이 추는 그 소미의 덤덤 이 하이라이트 부분을 해가지고 좀 일주일 동안 마스터해서 좀 예쁘게 한번 찍어보려고요. 이것도 내가 진짜 막 엄청 하고 싶어가지고 언니한테 맨날 같이 춤추자고 막 그랬었는데 드디어 하게 됐습니다. 말만 하지 않고 생각만 하지 않고 드디어 행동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예쁘게 연습을 잘 해볼게요. 아니 언니 스우파 봐야 된다니까?
그거 언제 하는 거야? 일주일에 한 번 하지?
오늘 오늘 언니 봐야 돼. 우리 배꼽티 입고 춤췄던 그 시절이 생각나. <laughs> 우리 코엑스 가서 대회도 나갔어.
그게 거기가 백제, 백제예술대학교 그
언니. 그래, 백제예술대학교 대회도 나갔었어요. <laughs> 자, 이제 춤을 배워볼 거예요. 덤덤을 배워봐야지. 쓰리, 포, 원, 투. 아, 어, 왜 이렇게 무릎 아프지? 아, 내가 안, 안 그래도 엊그저께 언니. 아, 잠깐만. 아, 나 무릎이 아프지?
너무 몰라 널. Let me just say it now. 두려운 내 모습까지 감싸 안아줘. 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그래서 됐다. 지금 완전 엉망진창이야. <laughs> 땀, 땀 다 흘리고 막 화장 다 번지고. 어쨌든 오늘 연습은 다 마쳤습니다. 다시 열심히 해가지고 다음 할 때까지 안 까먹고 완벽하게 <laughs> 덤덤 하는 걸로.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좀 그냥 이제 내가 주인공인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주인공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그치? 음, 그,
그래서 나, 그러니까 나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하고 싶은 걸 막 선택하면서 했잖아.
맞아. 음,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선택받는 입장이 됐다 보니까 그렇게 사 년을 지내다 보니까 약간 그런 우울감? 이게 토- 특히나 더 직업적으로 선택을 받는 입장이니까 좀 되게 그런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게 오는구나. 진짜. 음,
그래서 아, 뭐, 근데 내가 이제 원래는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하는 스타일인데 그런 나의 모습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나의 모습을 일, 잃으면서 내 주도, 삶의 주도권도 뭔가 회사에 뺏겨버리고 뭔가 이런 일에 뺏겨버리고 막 이런 느낌이 들어서 아, 내가 생각만 할- 하지 말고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은 좀 끈기 있게 뭐든 그냥 한번 해보자.
맞아. 진짜 힘들었겠다, 진짜.
뭐 회사 다니면서 에 그냥 다음에 아 체력적으로 아껴야 되니까 일단 지금 잠자고 막 이런 생각을 했다.
그치, 그치.
아 이렇게 하- 살면 안 되겠다. 사 년 동안 그러고 보니까 내가 뒤돌아보니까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회사에서 적응한 거 빼고는 뭐 한 게 없는 것 같아. 뭔가 근데 내가 유튜브는 항상 아, 해, 어, 해봐야겠다, 해야겠다.
해보고 싶었어.
네, 지금 시작하는 입장에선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뭔가 내가 하고 싶었는데 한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마음이 위안이 되게 많이 되고 일에 너무 막 이렇게 몰두되지 않게 되는 거야.
음, 안 와?
어. 그래서 이제 일단은 시작을 해야겠다.
맞아. 그 뭔가 내
자, 이제 두 번째 연습. 전소미 따라잡기 덤덤. 어제 스우파 본 사람?
아, 아, 못 봤어.
아, 스우파 짱이다. 스우파 따라잡기 두 번째 연습 해보겠습니다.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그다음에 덤덤 이거 머리 꼭대기에서 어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요 덤덤.
아, 맞아. 이것 때문에 여기 결렸나 보다. 머리
그다음에 one 따다다단 따라딴따란딴딴딴딴따라딴 딴따라딴따라딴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요 덤덤.
아니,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데, 아, 그 춤도 그냥, 아, 그 괜히 그거 하다가, 그거 한번 쳤다고 이렇게 담이 올 거냐고.
음, 안 쓰던 근육을 쓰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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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번에 해놓은 게 있어라서요.
네.
그래도 좀 빨리 풀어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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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잠깐, 아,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여자의 마음을 너무 몰라 널. Let me just say it now. 두려운 내 모습까지 감싸 안아줘. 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어제 밤까지 춤 연습하고 춤추고 드디어 소미의 덤덤 안무를 완성을 했어요. 어제 일 절. 아, 근데 그거 이렇게 고개 이렇게 까딱하는 그런 장, 그런 씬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어깨, 목 쪽 있는 데가 또 담이 와가지고 진짜 너무 고생을 했고 <laughs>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전 열한 시 반이 지나갔는데도 일어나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침대 안에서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 챌린지를 하고서 느낀 거는 다시 어렸을 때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생기발랄함? 그런 생기를 얻었거든요. 어, 여러분도 더 늦기 전에 해보고 싶은 거 이렇게 소소한 거라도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조금만 더 쉬다가 갈게요. 안녕.